난파된 간첩의 얘기를 코믹하게 다룬 영화 은밀하게 위대하게가 오늘부터 개봉됐습니다. 간첩 역을 맡은 김수현 씨는 직접 엘에이를 방문해 팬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전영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죽지 말라. 전설이 된 후에 죽도록.
위대한 주체조국의 번영을 위하여.
북한 최정예 특수요원들이 남한의 달동네에 잠입해 융화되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 은밀하게 위대하게.
스파이. 슈퍼집파.
인기 웹툰을 원작으로 한국에선 이미 육백만 관객을 넘어서는 흥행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영화의 주연을 맡아 최정예 엘리트 요원과 동네 바보를 오가는 감각적인 연기를 선보인 배우 김수현이 직접 엘에이를 찾았습니다.
첫 번째로 사랑을 간첩이었다가 이 최정예 스파이들이 어떻게 동네 사람들과 정이 들어가는 부분을 많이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은밀하게 위대하게 내용은 사실은 휴먼이라고 예, 그렇게 믿고 촬영을 했었습니다.
처음 찾은 영화의 본고장이 아직 신기하고 낯설지만 뜨거운 호응을 보내주는 한인과 타인종 팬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지금 미국에 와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미 기대감이 <laughs> 많이 너무 만족스럽고요. <laughs> 먼 곳에서 이렇게 사랑해 주셔가지고 또 찾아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드라마와 영화의 잇따른 흥행 성공으로 이미 차세대 한류 스타로 우뚝 선 김수현. 아직 젊은 만큼 이병헌과 같은 선배들에게 더 많이 배우고 노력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아직은 조금 어, 어색하고 또 어설픈 부분이 많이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좀 더 나이도 먹어가면서 능숙하고 좀 더 듬직한 그런 남자 배우가 돼서 돌아올 때까지 좀 많이 좀 사랑해 주십시오. <laughs> 예.
김수현 주연의 은밀하게 위대하게는 오늘부터 전국 이십여 개 극장에서 개봉됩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
혼나게 즐기다 가면 그만이거든.